Bonjour à tous! 안녕하세요 여러분. Step up 초급 문법 학습 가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학습 가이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Step up 초급 문법 수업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진행하면 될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학습 가이드 출발할까요? 자, Step up 초급 문법 하루에 한 가지 테마, 한 가지 문법만 공부하는 어, 문법 수업입니다. 그래서 왕초보 문법과 이어질 수 있도록 하루에 한 가지씩만 이렇게 차근차근 배울 수 있도록 구성한 수업이 바로 Step up 초급 문법입니다. 자, 그래서 어느 분들이 들으면 가장 좋으냐면요. 우리 왕초보 문법 일, 이, 삼 탄 모두 수강 완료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이 왕초보 다음에 이후에 중급으로 넘어가기 전에 한 단계 더 밟고 가실 수 있도록 준비한 수업이 바로 Step up 초급 문법입니다. 어, 일단 여러분들이 기존에 왕초보 수준이었다면 우리 Step up 문법을 들으시면서 한 단계 조금 더 끌어올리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동 시간이나 또는 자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충분히 공부하실 수 있게끔 아주 쉽고 간편하게 어, 구성한 수업이 되겠습니다. Step up 초급 문법은 한 강의가 세 단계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오늘의 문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배우는 문법이 활용되어 있는 문장을 같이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이 문장은 어떤 구조로 되어 있는지, 어떤 구조로 어떤 문법으로 활용해서 이 문장을 만들었는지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구조까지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날 봤던 오늘의 문장을 구사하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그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오늘의 문제, 문제를 같이 푸는 시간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날 배웠던 문법을 같이 한번 활용해 볼 수 있도록 구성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듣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문법과 그다음에 문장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제 풀면서 복습까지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으니까요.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 짧은 수업을 가지고도 불어 문법을 차근차근 배워나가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 Step up 초급 문법 어떤 문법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총 열다섯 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일 강부터 지금 칠 강까지는 이런 문법들을 우리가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전치사, 그다음에 인칭 대명사가 세 가지가 나와요. 강세형과 직접 목적보어, 간접 목적보어 같이 배우게 되고요. 중간에 시제가 두 번 들어가는데 복합과거, 가장 많이 쓰이는 과거 시제죠. 복합과거 두 번째까지 구성되어 있고 중간에 이유 묻고 답하기, 다양한 구문도 함께 배우게 됩니다. 팔 강부터 십오 강까지는 이렇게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quelque chose 같은 이런 어떤 특별한 활용 표현, 관용어구 같은 것도 배우시게 되고요. 구문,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시제와 시계, 시간 표현, 최상급, 그 다음에 근접과거, 단순 미래까지 배우게 되고 가장 마지막 십오 강에서는 명령문을 같이 배우게 됩니다. 우리 왕초보에서는요, 십오 강에 이제 가장 마지막 단계에 이제 총 복습 시간을 넣어놨는데 이 Step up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혼자서도 복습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 강, 강의까지 꽉꽉 채워서 문법을 넣어놨으니까요. 조금 더 알찬 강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이 수업을 듣고 나면 이런 이제 우리가 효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과거 시제 문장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Step up 초급 문법에서 배우는 과거가 복합과거, 반과거, 근접과거가 되는 거거든요. 똑같이 과거 시제를 쓰더라도, 똑같이 미래 시제를 쓰, 쓰더라도 여러 가지의 뉘앙스를 다양하게 표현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프랑스어로 이유를 묻고 답하거나 또는 그 외에 프랑스에서 아주 많이 사용되는 관용어구를 가지고 다양한 구문까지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수업을 들을 때 저랑 같이 약속해 주셔야 되는 세 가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동사 변화와 단어는 무조건 여러분들 손으로 쓰면서 손으로 쓰면서 입으로 소리내서 읽으면서 외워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요. 특히나 우리 Step Up 어, 초급 문법에서는 이 시제 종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동사 변화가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이 모든 동사 변화를 여러분들이 나중에 자유자재로 쓰시기 위해서는 완벽하게 외워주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외우기 위해서는 우리 항상 손으로 써서 스펠링 정확하게, 하지만 보이는 대로 발음되지 않기 때문에 불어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발음도 함께 같이 붙여서 해놓으셔야 나중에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때 문제가 없을 겁니다. 꼭 손으로 쓰고 큰 소리로 여러 번 읽으면서 연습해 주시고요. 특히나 예시 문장이나 우리 오늘의 문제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다 풀고 나서도 여러 번 소리내서 읽으면서 발음도 연습하고 억양도 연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이 오늘의 문제 단계에서는 저는 여러분들께서 항상 오, 오늘의 문제 직전에 어, 잠깐 멈춤 누르시고 문제를 먼저 혼자 풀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같이 정답을 맞추는 방향으로 가면 좋겠어요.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훨씬 더 아, 내가 어느 부분을 잘 이해했고 어느 부분을 잘 이해를 못했는지를 알게 되거든요. 그래야 복습이 가능해지니까 꼭 오늘의 문제는 여러분들이 먼저 푸신 다음에 정답을 저랑 같이 맞추는 방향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Step Up 초급 문법 학습 가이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여러분들과는 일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À la prochaine!